전원주택이 단란하게 모여있는 연주리. 이곳에 작은 빵집이 생겼다는데요. 무슨 일인지 동네 어르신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답니다.
빵이 맛있고 또 우리 밀로다가 이렇게 만든다니까 신뢰도 가고 또 이렇게 운전해서 오는 강변 길도 좋고.
제빵사 부부의 본 직업은 농부인데요. 취미로 만들던 빵으로 장사를 시작했다죠. 직접 농사지은 밀로 취미 삼아 빵을 구워 먹던 게 그 시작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청북도 옥천에서 남편이 농사지은 우리밀로 빵을 만들고 있는
김석태.
저는 한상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4년째 빵과 사랑에 빠진 석태 씨와 상옥 씨 부부를 만나봅니다. 충청북도 옥천군에서 유일하게 국도가 없는 안남면. 인구수도 가장 적은 면소재지인데요. 인적 드문 동네에 빵집을 열다니 주인 부부의 배포가 남다르다고 생각한 사람도 더러 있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옥천에 있는 시골 빵집인데 저희는 이제 남편이 농사지은 우리밀 가지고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빵도 판매하면서 또 음료, 커피, 수제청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베이커리 카페? 네, 그렇습니다. <laughs>
고즈넉한 마을과 어우러지는 시골 빵집. 꼭 이웃집에 놀러 온 것처럼 소탈하고 아늑한 느낌이 드는데요. 편안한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석태 씨와 상옥 씨가 고심한 결과라죠.
아, 집사람이 디자인하고 제가 일꾼이 되고.
네, 직접 고치고 이런 설비나 이런 것들은 남편이 다 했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하면 네, 만들었습니다.
빵집의 하루는 농부보다 조금 일찍 시작되는데요. 새벽 5시면 전날에 만들어둔 반죽을 꺼내어 빵을 만들고 굽습니다. 따뜻하게 갓 구워진 빵은 손님들이 맛볼 수 있도록 바로 진열하는데요. 상옥 씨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빵.
그럼 빵 선배는 우리 아내분이에요?
예. <laughs> 제가 집사람한테 배워가지고 지금 빵을 만들고 있고, 저도 공부를 더 하려고 지금 조리제빵학과에 이제 입학을 해서 올해 신입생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요리 솜씨가 남다른 아내. 빵집을 열기 전에는 농사지은 밀가루로 면을 뽑아 칼국수집도 운영했다죠.
귀농은 원래 이제 집사람이 시골 가서 살자, 이제 양가 부모님들이 다 돌아가시고 그래서 옥천을 선택을 해서 내려왔는데 귀농하고 나서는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첫눈에 반한 안남면의 풍경. 그 예감이 꼭 맞았던 걸까요? 기분 좋은 나날이 이어지는 귀농살이.
거기에 가서 빵. <laughs> 남편은 믹스커피 좋아해요. <laughs> 아이스로 타드릴게요. 믹스커피는 좀 진해야 맛있으니까.
와, 당 충전 제대로 되겠습니다. 그런데 커피를 한 잔도 아니고 여러 잔을 들고 나가는 석태 씨. 어디 배달이라도 가시는 걸까요? 차까지 타고 외출에 나섰습니다.
여기는 충북 옥천군 안남면이라는 동네예요. 거의 청정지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참 살기 좋아서 외부에서 젊은 부부들도 많이 들어와요. 아이들 데리고.
타지에서 온 젊은이들이 잘 정착할 수 있는 데는 동네 사람들의 덕이 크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주인공 부부도 자리를 잡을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은인, 때마다 잘 자라주는 밀이 있죠.
여기서 나는 밀은 다 빵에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는 제가 농사진 밀을 전량 그냥 빵 만드는데 소비를 하죠.
3,000평가량의 밭에서 깨끗하게 밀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매일 밭을 들락날락하다 보니 친구도 생겼습니다. 바로바로 옆밭 농부. 아, 커피의 주인이 여기 있었네요. 진우 씨도 주인공처럼 이곳으로 귀농을 왔다죠.
이분도 귀농하신 분이에요. 귀농하셨는데 언제 귀농했지, 프란치스코?
옥천에 온 것은 2016년.
2016년.
예.
석태 씨보다 8년 후배시네요. <laughs> 후배 농부의 농촌 생활도 궁금합니다.
귀농을 하기 전에 그 도시에서 내가 뭐 이렇게 살아갈 경제 활동하면서 살아갈 때는 경쟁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내가 앞서야 되고 이겨야 되고 뺏어야 되고 눌러야 되고. 근데 여기 이제 농사를 짓고 있으면 매일 생각하는 생각이 제발 잘 자라다오, 잘 살아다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잖아요. 그 자체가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그런 것 같아요.
도시에선 느껴보지 못한 값진 행복. 농사일의 보람도 함께 나누니 배가 된다고요.
지금은 저희가 이제 겨울에는 고구마 빵을 만들고 여름에는 이제 단호박 빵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단호박을 납품해주는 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농장에 지금 모종을 심어놨다고 그래서 거기 지금 가는 길이에요. 힘든데 커피 한 잔 하고 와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바쁘시죠?
그렇지 뭐.
청년 농부 성민 씨의 밭.
잘라내면 또 올라오고.
유기농으로 농사지어 화학비료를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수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떤 농사 짓고 계신 거예요?
저는 친환경 농사 짓는데요. 유기농 포도도 하고요. 네, 뭐 미니 단호박, 단호박, 그리고 땅두릅, 그리고 기타 뭐 토종 작물들도 조금씩 키우고 있어요. 네.
바로 따서 바로 먹어도 아무 지장이 없게끔 그렇게 농사를 짓기 때문에 우리 빵 재료로서 아주 딱이죠.
철마다 다채롭게 나오는 농산물로 자연 그대로를 가져와 빵의 건강함을 지키고 있죠.
예. 제가 사실은 안남에 들어 농사 짓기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만나뵌 마을 주민이세요. 네, 그래서 도움도 많이 받고 저도 사실 빵집이 완전 단골이어서 거의 매일 출석 도장 찍고 있어요. <laughs>
손님으로 만났다가 인연이 되어 거래하고 있다고요. 따스한 정이 오가는 빵집. 달걀도 옆 동네 양계장에서 받아 쓴다죠. 이렇게 마을에서 직접 기른 작물이 빵의 주재료가 됩니다.
한 20가지 정도쯤 되는 것 같아요. 네.
인구수도 적은 동네에 작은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아무리 넉넉하게 빵을 구워내도 오후만 되면 신기하게 빵이 다 나간다죠. 빈손으로 돌아가는 손님도 있을 정도라니 놀랍습니다.
자주 옵니다, 자주.
지난번에 예, 오셨어요. 얼마 전에도 오시고.
주말에 있을 때. 소개받고 왔습니다. 소개받고 맛있다 해가지고 우리 밀로 만들어가지고 맛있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지난번에 즐기셨대요?
SNS보다 더 빨리 퍼진다는 마을 주민들의 입소문. 한두 개 사가면 아쉬운 소리를 들으니 한가득 사게 된다죠.
고맙습니다. 네, 또 오세요. 전 어디가 맛있어요?
사장님, 빵 구우실 맛 나겠어요.
너는 뭐?
따뜻한 커피랑 아메리카노?
어.
네,
이거랑 저기 우유식빵.
우유식빵?
나도 뜨거운 아메리카노하고
우유식빵 썰어드릴까요? 찢어 드실 거예요?
찢어 먹어.
알겠습니다.
그거하고 나는
상옥 씨는 언제나 다정하게 손님들을 맞습니다.
선생님 누구랑 같이 오신 거예요?
딸이랑 왔어요.
오, 여기 자주 오세요?
저는 다 자주 오죠. 여기 갈 때 갈 데가 없어요.
우리 따님은 이 다리도 불편하신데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아, 차 타고 와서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laughs> 괜찮으세요?
네.
아이고, 빠른 쾌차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겉보기에는 평범한 빵이지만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맛을 품고 있다는데요. 그 매력에 자꾸만 손이 갑니다. 사랑이 넘친다는 제빵사 부부의 빵집.
아유, 그만하세요, 형님. 그만, 그만.
아니야, 왜냐면 오늘 야, 먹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우, 되게 굵고 좋다.
이 시래기는 안 먹어도 돼? 이거, 있어?
괜찮아요. 그러면, 아,
이거 염장 시래기야. 이게 다
상옥 씨를 챙겨주겠다고 일부러 미나리며 시래기까지 한 바구니 싸오셨는데요. 꼭 친정엄마 같죠?
아유, 감사합니다.
먹을 거야.
빵도 팔아주시고 커피도 팔아주시고 미나리도 나눠주시고 그러네요.
<laughs> 내가 많이 뜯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네.
왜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이쁘니까.
이뻐서?
예. 이쁜 사람이니까요. <laughs>
예쁜 미소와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진 상옥 씨. 지역의 취약계층을 위해 수익금도 일부 기부했답니다. 타지에서 온 청년에게 일자리도 제안하며 정착을 돕기도 했다는데요.
저희 남편은 저는 막 뭔가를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우리 남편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이것도 해보고 싶고 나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막 얘기를 하면은 안 돼, 그거는 안 될 걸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없어요. 항상 해봐. 나 이런 거 도와줘야 되는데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이라 그게 제일 고맙죠. 그리고 또 그렇게 또 도와주고요.
늘 옆에서 믿어주고 도움을 아끼지 않는 고마운 사람. 남편 석태 씨가 있기에 좋아하는 빵을 구우며 마음껏 꿈을 꿀 수 있습니다. 덕분에 빵집 부부의 행복도 크게 부풀어 올랐죠.
저희가 어쨌든 시골에 와서 이렇게 살면서 재미나고 해보고 싶은 일이 생업이 됐어요, 지금은. 저희가 이제 이런 재능이 생겼으니까 이 재능을 좀 나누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캠핑카 사서 푸드트럭 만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빵 5분 싣고 이제 다니면서 저희가 만든 빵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꿈을 얘기한 적은 있어요. <laughs> 실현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는 있는데 실현될지는 모르겠고, 네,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석태 씨의 응원은 상옥 씨에게 마법 같습니다. 잘 될 거라는 한마디만 들으면 없던 힘도 절로 나죠. 소박한 모양새지만 우리 밀로 건강하게 구운 부부의 빵. 두 사람이 함께 구운 빵에는 사랑과 응원이 담백하게 담겨 있습니다.